리리앤코 5월 신상 하울 영상입니다. 데님 원피스와 셋업, 롱스커트 등 다양한 신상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리리앤코 유어진스 셔츠 롱 원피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26% 할인된 가격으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롱 원피스를 득템할 기회. 49,700원에서 36,470원으로 멋진 데님 스타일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리리앤코 페이킨 베이직 반팔 자켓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시원하고 세련된 디자인의 자켓을 14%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리리앤코 젠다링 투피스 세트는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았어요. 밴딩 와이드 팬츠와 자켓의 조화로 어떤 자리에서도 빛날 거예요. 지금 바로 55,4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리리앤코 리브린뷰 롱 원피스가 특별 할인. 지금 바로 32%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산뜻한 버튼 스트랩 디테일로 여성스러움을 더하고 편안한 착용감까지 놓치지 말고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리리앤코 퓨더닌 롱 치마바지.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았어요. 랩스타일 디자인의 뒷밴딩으로 활동성까지 책임져요. 지금 7%